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이한빈입니다. 대전교육연수원은 십삼 일 설동호 교육감을 비롯한 교육청 관계자 쉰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직속기관 주요 업무계획 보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대전교육연수원을 비롯한 교육과학연구원, 교육정보원, 유아교육진흥원, 특수교육원 등 다섯 개 직속기관이 참여해 올해 주요 업무계획 보고와 대전교육의 통합적 발전을 모색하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또한 각 직속기관의 강점과 전문성을 기반으로 협력하며 함께 성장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대전교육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난해 대전교육연수원은 미래사회 대비 핵심 역량과 직무 역량 강화를 위한 교직원 연수과정과 창의융합인재 양성을 위한 인성, 영어, 야영, 수련교육 및 맞춤형 대안교육 모두에서 구십사 퍼센트 이상의 높은 만족도를 얻었고, 이천이십사 년 대전교육청 청렴시책평가 우수행정기관 선정 등 많은 성과를 거뒀다는 설명입니다. 교육연수원 이상탁 원장은 대전교육청과 직속기관 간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 대전교육 발전을 도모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다며 이를 바탕으로 학교 현장 및 기관 간의 소통과 지원을 통해 행복한 학교 미래를 여는 대전교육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이한빈입니다.